안녕. 웰시코기 볼트와 제니가 오늘은 반려견 건강에 좋은 음식을 추천해주고 싶어. 반려견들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올바른 음식 선택이 매우 중요해. 우리의 피부와 모발, 면역 체계 등은 우리가 먹는 음식에 크게 영향을 받아요. 첫째, 닭가슴살은 좋은 음식이야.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 함량이 낮아서 건강한 근육 발달에 도움을 줘. 다양한 요리로 제공 가능하니까 우리의 식사로 넣어주면 되겠지. 둘째, 채소도 중요해. 특히 당근과 브로콜리는 비타민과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은 강아지들은 양념이나 소스 없이 조리하여 주어야 해. 셋째, 과일도 잊지 말자. 사과와 파인애플은 소화를 도와주고 면역체계를 강화시켜줘. 하지만 과일 중에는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것들도 있으니 주의해야 해. 넷째, 생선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피부과 모발 건강에 도움을 주고 관절 건강을 유지해줘. 하지만 신선한 생선을 며칠에 한 번씩만 돼. 마지막으로 간식으로 닭 가슴살 조각이나 사과 조각, 건조한 단백질 간식들을 제공할 수 있어. 그러면 쉽게 얻을 수 있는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고 우리가 좋아하는 맛도 즐길 수 있지. 건강한 반려견을 키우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단 선택이 정말 중요해. 우리와 함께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음식에 신경 써주자.